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마카롱 먹방 해볼 거예요. 일단 이 포장지는 제가 뜯어놨고요. 일단 의자에 앉아가지고 어, 의자가 안 서지네. 받침대 좀 서줄게요. 받침대가 어. 일단 꺼내서 볼까요? 이거 일단 모양은 오, 되게 달고 맛있게 생겼어요. 동글동글하고요. 기구형 초코맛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은 되게 달달하고 맛있는데 약간 빵이 조금 굳은, 어, 약간 굳었, 굳은 빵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맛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먹방이었습니다.